요한계시록은 네 개의 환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몇 개라고요? 네 개. 그래서 저희가 지난 일곱 번에 걸쳐서 일곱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그 편지, 그것이 첫 번째 환상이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지던 당시 그 세계를 주름잡고 다스리던 로마 제국은 정말로 상상할 수도 없는 거대한 세력이었던 반면에 그 앞에 놓인 교회의 그 운명과 그들의 모습은 너무나 초라했습니다. 아주 이 로마의 문화들은 음란하고 또 탐욕적이었고 그 사회 풍조를 너무나 악하여서 이 교회가 살아남는 것이 참 힘들었어요. 뿐만 아니라 그 로마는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라고 강요를 함으로 교회는 심각한 유혹 앞에 놓여 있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박해를 받고 재산을 몰수당하고 콜로세움에 가서 사자의 밥이 되는 것이 이 당시의 현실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곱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칭찬만 받은 교회가 몇 개였죠? 몇 개였죠? 두 개밖에 없을 정도로, 나머지는 다 꾸중만 받을 정도로 그만큼 이 현실 교회가 세상에 굴복하고 넘어지는 위기 가운데 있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일곱 교회를 향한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그 권면과 질책과 충고와 위로, 이 모든 것들 후에 바로 이어지는 이 사 장의 말씀, 과연 그 첫 구절이 뭐라고 적혀 있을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아멘. 첫 번째 구절이 이거예요. 이 일 후에 일곱 교회를 향한 그 환상을 본 후에 다시 한번 이 사도 요한에게 나팔 소리와 같은 음성이 들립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리로 올라오라 라는 거예요. 뭐라고요? 이리로 올라오라. 그 땅에만 몰두하지 말고 이 하나님의 세계로 올라가 보라는 겁니다. 근데 그 올라오라는 이유가 뭐예요? 올라와라. 이후에 어떤 일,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합니까? 보여주겠다. 천상의 그 아름다운 그림, 마지막 때에 마땅히 일어날 일을 내가 너에게 보여주겠다라는 거예요. 이 현실 세계는 여전히 로마가 사로잡고 있는 악의 소굴이지만 이 하늘의 세계, 하나님이 이루실 그 놀라운 큰 그림을 바라보기 위해 너가 이리로 올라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현실 세계, 그 로마의 그 압제 가운데에서 우리가 집중하고 있으면 우리는 그것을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주님은 오늘 이 말씀처럼 올라와서 장차 전능하신 분, 이제도 있고 장차 오실 분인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시는 그 놀라운 큰 그림과 계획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을까요? 장차 있을 법한 일이 아니죠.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일이 아닙니다. 마땅히 일어날 일. 다른 성경을 보면 반드시라고 적고 있어요. 반드시 일어날 일을 보라는 거예요.
이건 그저 던지는 얄팍한 위로가 아니라 놀라운 소망이고 확신의 차원인 겁니다. 지금 이 현실은 괴롭고 변화가 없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큰 그림과 계획 가운데 바라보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보내고 있는 이 과정은 아무것도 아닌 거죠. 과정에 불과한 겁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이 영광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지금의 고통은 찰나에 불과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훈련에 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한번 이야기했던 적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미로를 통과해 보면 미로 가운데 있으면 그 안에서는 길을 찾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 미로를 위에서 바라보면, 그 미로를 하늘에서 바라보면, 그 결승점을 다 알고 바라보고 그 끝을 알고 바라보면 이 미로는 아무것도 아닌 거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환난과 곤고와 수치 가운데에 우리의 존재의 그 참을 수 없는 가벼움 때문에 날마다 우리가 내 가슴을 치며 안타까워하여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하실 그 하나님의 경륜을 바라볼 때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교회가 지금 부끄러운 자리에 놓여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피값으로 사신 교회를 통해 분명히 그 마지막 때에 이루실 놀라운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 오늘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절대 변하지 않을 것 같은 가족. 야, 이 가족을 위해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 기도에 하나님 응답해 주실까? 그러나 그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약속에서 바라볼 때 우리는 다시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찬양 혹시 아세요? 나 지금 말고 훗날에? 나 지금 말고 훗날에 더 좋은 그 나라에서 이 눈물의 뜻을 알고 또 그 말씀 이해하리. 자, 이런 말이에요. 나 지금 말고 훗날에 더 좋은 그 하늘의 나라에서 지금 내가 흘리고 있는 눈물의 뜻을 언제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때는 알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관점에서 오늘 우리의 현실을 바라봐야 한다는 겁니다. 하늘의 관점에서, 그 먼 관점에서 하나님의 크신 시간표 가운데 내가 어디에 놓여 있는지 바라본다면 우리에게는 큰 힘이 생겨나는 것이죠. 우리는 비록 날마다 퍼즐 한 조각 들고 걸어가지만 하나님의 큰 그림 가운데 그것은 완전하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사 장 말씀처럼 이리 올라와라고 말씀하여 주시면서 보여주시는 그 최종적인 그림은 뭔가? 이 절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아멘. 첫 번째 그림이 뭐냐면요, 이 하늘의 보좌에 하나님께서 좌정하고 앉아 계시는 그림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요한이 가장 먼저 바라본 것, 그 보좌입니다. 이 사 장하고 오 장에서요, 여러분 이 보좌라는 단어가 열일곱 번이나 사용이 됩니다. 요한계시록 전체에서 사용하는 양에 비하면 사분의 삼이 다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자주 나온다는 거예요. 이 보좌가 뭡니까?
당시 보좌라는 것은 그 시대를 반영하는 표현이죠. 누가 그 보좌에 앉아 있습니까? 세상의 권력자가 누구예요? 로마의 황제가 그 권좌를 차지하고 있죠. 이 보좌는 단순한 의자가 아니에요. 세상의 중심을 가리키는 거고, 세상의 통치자가 누군지를 알려주는 거고, 세상의 심판이 다 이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겁니다. 근데 요한이 뭐라 그러는 거예요? 로마의 황제가 그 보좌에 앉아있는 게 아니라 누가 앉아있어요 지금? 우리를 만드신, 역사를 통치하시는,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그 보좌에 앉아 계시다는 겁니다. 누가 이 세상을 다스린다는 거예요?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라는 겁니다. 더불어 이 보좌가 어떻게 그려지고 있냐면요, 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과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이 보좌를 묘사하고 있는데요. 이 보좌가 보통 보좌가 아니라 온갖 보석으로 지금 치장되어 있습니다. 총천연색 보상으로, 보석으로 이게 표현이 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다양한 보석들, 한두 개도 아닌 다양한 보석들을 여러분 한 지역에서만 가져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여러 가지 다양한 보석들은 전 세계 곳곳 지역에서 다 가져와야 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이 앉아 계신 보좌가 수많은 보석들로 치장되어 있다는 뜻은 이 보좌에 앉으신 분이 고작 한 나라 다스리는 그 정도의 왕이 아니라 온 나라와 온 지역과 온 열방을 다스리는 진정한 이 세계의 왕이라는 겁니다. 고작 한 나라 다스리는 왕, 그 황제하고는 비교할 수조차 없는 위대한 왕이시라는 거죠. 이 로마 황제는 자신을 왕이자 신으로 섬길 것을 강요했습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분명히 황제의 명을 거역한다는 건 어려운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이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진정한 이 온 세계와 온 우주와 온 열방을 다스리는 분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과 명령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 진짜 좋은 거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삶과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의 그 다스림과 계획 가운데 있습니다. 이 보좌 앞에 또다시 그 표현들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좌 앞에는요, 여러분, 수정같이 맑은 바다가 깔려 있습니다. 또한 이 보좌로부터 권세 있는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터져나옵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 보좌 앞에 서 있는 네 개의 생물이 있습니다. 자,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육 절부터 팔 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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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아멘. 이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이런 그림들이 늘 아, 이 책 참 어렵다라고 느껴지는 지점이죠. 이 네 생물은요, 뭐 다니엘, 뭐 에스겔, 이사야에도 나오는 것들입니다. 보좌 가운데 이 주위에요, 네 생물이 있습니다. 이 네 생물이 뭘 하냐면요, 밤낮 쉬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예요. 그런데 어떻게 생겼다고 말을 하죠? 첫째 생물은 사자같이 생겼습니다. 두 번째 생물은 소같이 생겼고 사람같이 생겼고 독수리 같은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지금 요한이 하늘에 있는 것들을 바라보는 거잖아요. 하늘에 있는 것을 땅의 것으로 표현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표현을 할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뭐라고 말해요? 뭐뭐 같고, 뭐뭐 같고, 뭐뭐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생물들인가? 그럼 이것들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그 피조물의 분야 가운데에서 가장 탁월한 것들입니다. 사자는 뭐예요? 맹수 중에 가장 강한 짐승이죠. 독수리는 날아가는 짐승들 중에서 가장 위협적입니다. 송아지는 가축 중에 가장 소중하죠. 사람은 만물의 영장입니다. 근데 이 네 생물이요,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에 뭐가 가득하냐면 눈이 가득해요. 뭐가 가득하다고요? 눈이 가득 붙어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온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께서 온 만물을 수많은 눈으로 바라보고 지켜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온 세상 만물 어디에도 예외 없이 수많은 눈을 가진 생물들로 하나님이 모든 성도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펴보고 보호하신다는 거죠. 이 네 생물들은 그 충만한 눈으로 이 세상을 살피며 하나님의 뜻을 그 땅 가운데 이루는 존재인 겁니다. 이 생물들을 우리에게 뭘 이야기하시는 거였어요? 내가 너를 지켜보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너를 지켜보고 있고 보호하고 있고 돌보고 있으니 안심해라. 너는 위로와 힘을 얻고 강하고 담대하여라. 첫 번째 큰 그림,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두 번째, 하나님이 살피시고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이 하늘로 올라가 보라고 하시는 큰 그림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 교회의 성도들에게 가장 위로가 되었을 한 그림이 있습니다. 우리 사 절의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아멘. 이제 누가 나옵니까? 이십사 장로라는 사람들이 이 하늘의 보좌에 하나님과 함께 앉아있는 겁니다. 야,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아있는 이들은 누굴까? 이십사. 이십사가 뭘까요, 여러분?
이십사. 하나님의 완전수인 열둘 더하기 열둘 하면 뭐죠? 이십사예요. 이십사. 뭘 의미하는 거겠어요? 구약의 열두 지파, 그리고 신약의 열두 사도. 구약과 신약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근데 그 특징을 보니까 이들이 뭘 입고 뭘 쓰고 있습니까? 흰 옷을 입고 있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있네요. 앞서 일곱 교회를 보면서 항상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들이 있었어요. 그 가운데 끝까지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이 흰 옷을 입히시고 반드시 그 관을 씌워주신다라고 약속하셨죠. 이들은 이 악한 현실 가운데에도 끝까지 견디고 주님을 따라가 이긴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을 허락하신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하늘 보좌에서 반드시 이긴 자가 이렇게 서게 될 것이다. 약속해 주시고 계시는 거죠. 현실은 여전히 괴롭고 아무런 변화가 없고 소망도 없어 보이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이기면 하늘의 보좌에 하나님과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서게 되는구나. 여러분, 이 그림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여기로 올라가야 하는 거예요. 날마다 여기로 올라가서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해석해야 하는 겁니다. 아, 내가 지금은 너무나 괴롭고 힘들지만 장차 그 훗날에 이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 온 열방을 다스리는 권세, 그 영광스러운 자리를 내가 서게 될 것이구나. 그러면서 날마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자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현재의 모습은 초라하지만 우리의 장차의 모습은 이 지금의 모습과는 비교할 수도 없고 찬란할 것이기에 지금 이 현실을 다스리는 이 세상의 유혹이 아무리 거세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하나님에게만 경배를 올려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오늘도 우리는 예배드리는 거고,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기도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정말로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 중요한 자세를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십 절부터 십일 절, 우리 마지막 말씀이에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이 이십사 장로들도 여러분 찬양을 하고 있는데 십 절을 보니까 특별한 한 가지 행동을 합니다. 경배하면서 자기의 뭘 머리에 쓰고 있던 그 승리한 자만 얻을 수 있는 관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있어요. 이게 무슨 행위일까요? 여러분, 그냥 조심히 내 관을 이렇게 다 내려놓는 게 아니라요. 영어로 보면 캐스트예요. 던졌다는 거예요. 아낌없이 던졌어요. 왜? 하나님, 내가 끝까지 변질되지 않고 여기까지 와서 이길 수 있었던 것, 이렇게 영광 받을 수 있었던 것이 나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끝까지 경주를 마친 자만 입을 수 있는 이 관, 이 관마저도 내가 내 열심으로 내 의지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붙들어 주시지 않았다면 결코 얻을 수 없었음을 겸손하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인내할 수 있었고, 내가 힘든 이 세상 가운데 버틸 수 있었고, 내가 견딜 수 있었고, 내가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 있었고, 감사할 수 있었고, 내가 기도하는 걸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힘은 내 힘이 아니라 나에게 이 힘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마지막 그림, 반드시 마땅히 일어날 이 일, 하나님의 다스리심, 보호하심, 그리고 놀라운 승리. 우리는 이걸 바라보며 혼자 걸어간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시고 오늘도 다시 이기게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도 우리가 해야 할 것도 사실은 없어요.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 마지막 고백처럼 우리의 관을 내려놓으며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자임을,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할 뿐입니다. 항상 여러분 이 자세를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기에 진정으로 이기는 자는 이 세상을 바라보며 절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며 내 가슴을 치며 주님, 내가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다 입니다라고 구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찬양을 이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는데요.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저는 이 찬양이 너무나 생각이 났어요. 아실지 모르겠는데 주의 옷자락 만지며라는 찬양인데요. 제가 가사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나 안기네. 어떤 말도 그 어떤 소리도 그 발 앞에 잠잠해지네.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는 사랑의 노래가 되네. 후렴이 중요해요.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맞추며 뭘 놓아요? 나의 왕관을 놓으리. 이 찬양 항상 하면서요, 이 마지막 구절이 잘 이해가 안 갔어요. 아, 왜 내 왕관을 놓으라는 거지? 근데 이해가 가더라고요. 처음에는 주발 앞에 엎드려서요, 야, 내 주님 옷자락만 붙드는 거예요. 근데 이걸로 부족해요. 주님 두 발을 씻겨요. 심지어는 그 발에 입 맞춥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없이는 내가 될 수가 없습니다. 나 안 돼요. 철저하게 나의 왕관을 내어놓으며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여기까지 왔고요. 또 앞으로 갈 거고 결국 승리할 거 아는데요. 이 모든 것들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내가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의 옷자락이라도 붙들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심정으로 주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주님의 옷자락이라도 붙들면 우리가 모든 심령의 침체에서 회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발을 씻기며 우리의 모든 죄들을 주님께서 자비하심으로 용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왕관을 내려놓을 뿐이에요. 우리의 믿음의 겸손의 고백으로 옷자락을 붙드는 자에게 결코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으시고 오늘도 놀라운 치유의 역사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해 주실 거예요. 이리로 올라와라.
이리로 올라와라. 너의 그 현실과 너의 그 절망과 좌절 가운데서 이리로 올라와서 내가 너에게 마땅히 할 일들을 봐라. 오늘 이 말씀 여러분의 귓가에 주님께서 들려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발 앞에, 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남기네. 어떤 말도 그 어떤 소리도 그 발 앞에서 잠잠해지네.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는 사랑의 노래가 되네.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발 앞에, 주발 앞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나 안기네. 어떤 말도 어떤 말도 그 어떤 소리도 그 발 앞에서 잠잠해지네. 주 나의 사랑, 주 나의 사랑 그 발 앞에 앉아 내 모든 기도는 내 모든 기도는 사랑의 노래가 되네. 아멘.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옷자락 만지며 아멘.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의 옷자락 만지며 아멘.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주의 옷자락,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주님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관을 놓으리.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우리 전심을 다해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이리로 올라와라. 내가 마땅히 일어날 일을 알게 하리라. 우리의 삶을 이미 다스리시고 보호하시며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주님, 오늘 우리가 주님의 옷자락만 붙들면 나으리라 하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헛된 왕관들을 내려놓고 엎드리오니 우리의 침체된 심령과 몸이 건조해진 신앙생활과 미지근한 우리의 모든 마음들 가운데 주여 심령의 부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풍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